네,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노동아저씨 게임하는 남자 벼린입니다. 야숨을 시작한 지 언 몇 개월, 이제 할 게 더럽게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구매한 저 링크의 집, 바로 여기 이 집을 한번 꾸며보려고 합니다. 아, 집 내부를 들어가시면요, 야, 텅 비어있다. 야, 미파의 유품만 이런 식으로 장식해 놨습니다. 미파는 소중하니까. 그럼 어디 한번 집을 한번 꾸며보도록 할까요? 볼슨에게 말을 겁니다. 우리 집 좀 예쁘게 꾸며주세요. 백 루피가 필요하다네요. 이런 식으로 돈을 지불하면은 집을 꾸밀 수가 있어요. 집을 예쁘게 만들어주세요, 볼슨. 카슨, 니 안에 남성미를 보여줘. 알겠습니다. 오야, 소리가 아주 그냥 남자답군요. 돈이 좀 많이 필요하겠는데 집 꾸밀려면은. 야, 침대 딸랑 하나 있다. 하지만 이걸로 택도 없다. 더 꾸며줘. 자, 문짝. 좋았어. 드디어 문짝이 생겼다. 원래 문짝이 없었구나. 없는지도 몰랐네. 꽃밭이 필요해. 아, 밖에 외관도 이게 꾸밀 수 있네. 된 거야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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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끝인 거예요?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깍! 설마 너 전부 갖추었다는 거야? 이게 바로 젊음. 위험하면서도 순수한. <laughs> 어, 가구 선물해준대. 어, 역시 통 큰 남자 볼슨. 좋아서 클리어. 야, 집 그래도 좀 이뻐졌다잉? <laughs> 가구까지 생겼어요. 그래도 좀 아, 전시할 게 좀 아직 많긴 많은데. 어, 그래, 진짜 사람 사는 곳 같다 이제 집이. 좋습니다 여러분. 집을 열심히 꾸몄지만 그래도 아직도 많이 부족합니다. 그런 의미에서 여기 하테노 마을에 있는 집을 꾸밀 만한 요소를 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뭐가 좋을까? 집을 꾸밀 만한. 아니 저지 잠깐, 저것은 항아리? 역시 링크하면은 항아리를 떼려야 뗄 수가 없지. 던지기. 넘어와서 나온다. 아, 항아리를 다 모아가자. 이 마을에 있는 모든 항아리를 모아서 저희 집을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아리를 보니 갑자기 못 참겠구만. 정말 옛날에 열심히 부쉈지. 아, 이거 속도가 좀 느리구만. 잠깐만, 얘도 둬봐. 열어서 그 다음에, 아니! 아, 네! 부러져서. 아, 얘 문짝 나중에 만들걸. 아, 쉣. 아, 내 항아리. 아, 아직 항아리 많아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일단 집 앞에 냅두자. 다 또 부사실지도 모르니까. 어, 뭐야, 잠시만. 어, 사라졌어. 어, 항아리 사라졌어요. 이게 무슨, 아, 내 항아리. 뭐야, 항아리 사라지네. 아씨, 어쩔 수 없군요 여러분. 항아리를 가질 수 없다면 내가 다 부셔버리겠어. 모두 부셔버리겠어. 항아리, 항아리.
내 눈앞에 눈이 뜨면 항아리는 모두 다 부셔버리겠다. 아까 여기 있던 것 같은데 여기 있구만. 건방진 항아리 녀석 사라져. 이 냄새, 항아리 냄새가 난다. 여기 근처에 있어 분명히. 아니 저거 이거 항아리가 아닌데? 하지만 부술 수 있다. 항아리. 항아리가 아니지만 항아리. 아, 목 아파. 너무 너무 걸걸하게 냈나봐 목소리. 어, 항아리, 항아리, 항아리. 항아리를 부쉈더니 안정되는군요 마음이. 오, 오, 항, 항아리. 자식 감히 보호색을 띄어. 네가 아무리 갈색으로 변했어도 나무가 아니다 이 말이야. 항아리 녀석 어디 감히. 여기도 있을 것 같은데 없네요. 설마 집 내부에 있나 항아리가? 똑똑똑 실례합니다. 혹시 항아리 있습니까? 지금 당장 항아리를 꺼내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안 그러면 이 집안을 부숴버릴지도 모르거든요 지금 저. 항아리, 항아리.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없네 진짜. 흥, 특별히 살려주도록 하지. 어, 항아리다. 앙, 앙, 앙 항아리. 어, 유일하게 살아남았군요 이 자식. 네, 살려주세요. 전 착한 항아리라고요. 건방진 녀석. 항아리가 말대꾸? 어, 살아남네? 올, 올, 바이. 자, 여기 위에다 촌장님 집. 어, 오자마자 항아리가 저를 반겨주는군요. 항아리! 이 자식 작아, 작아 보여도 저것도 항아리야! <laughs> 너무 가까이서 터뜨렸네. 이제 더 이상 항아리는 보이지 않는군 이 마을에서. <laughs> 내가 이 마을에 항아리에 씨를 말렸. 아 잠시만, 이거 엄청난, 엄청나게 커다란 항아리가 있는데? 항아리! 이건 못 없애나요? 이 녀석을 없애야 돼! 아, 이거 안 부서져 미친. 게임 개발자가 만들어 놓은 트릭이다. 감히 항아리를 못 부수게 만들다니. 제작자 용서하지 않겠다. 이 마을의 모든 항아리를 부쉈다. 하지만 전 아직도 배고픕니다. 다른 마을로 간다. 항아리, 항아리 내놔 이 자식들아. 항아리. 이렇게 야숨 세계 모든 항아리를 부순 벼린이 오늘도 할 게 더럽게 없는 야숨 속 생활을 만끽하고 있습니다. 제발 빨리 야숨 투라도 출시해봐. 나 할 게 더럽게 없어 지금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아! 안녕히 가세요.